자, 여러분들 메인 시나리오 신규 니케 프로필 떴습니다. 그 저 PV 영상 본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얘가 누구냐 했는데 네, 나왔네요. 이 친구 누구지 해서 우리끼리 아, 얘 피노키오 아님? 웨일리 고래 안에 있는 실 요거 그러니까 조절하는 이거 피노키오 아님 했는데 진짜 피노키오 맞았어요. 네. 피노키오 맞고요. 파이오니아 소속이라 하고요. 옆에 나유타 프로필까지 떴습니다. 지금 완전 떴어요. 근데 1번, 4번에 처음 본 친구가 떴죠? 누구겠냐? 정답 정해져 있습니다. 2년 넘게 만에 드디어 나온 애닉이 만든 니케일 겁니다. 애닉이 만든 니케 2명이에요. 증거로 이제 애닉이 쓰고 있는 그 동그라미 있죠? 머리에 있는 그게 똑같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공통사항이 있다면 눈 밑에 바코드가 있어요. 바코드가 또 여기 이 누나한테도 바코드가 있고 이런 식으로. 생김새 봤을 때 애닉이 만든 니케 2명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어디 소속이고 어디 막 이런 거 안 나오긴 했지만 이제 2년 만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설정이 그 규격 외의 니케라 했거든요. 그 규격 외의 니케. 이제 만들게 된 계기가 이제 헬레틱 2명 이상이 방주 들어오면은 조져지는데 이제 그거를 막을 수 있을 만큼 압도적인 물리력을 자랑하는 니케 2명을 만들겠다 라고 말했는데 그 2명이 이 니케일 거고 설정상 겁나 셀 거고 아마 오버스펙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보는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두려워할 거예요. 그러면은 3주년에 이 4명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거는 조금 유보를 해도 되는 게 여러분들 그 뭐냐 이런 식으로 메인 시나리오 신규 니케 프로필은 주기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저번에 드릴이라던가 뭐 해머링이라던가 이런 친구들도 주기적으로 그냥 그 공개 이런 식으로 따다딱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신규 니케가 나왔다라고 공개만 된 거지 이 친구들이 다음 픽업에 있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지금까지 공개된 니케가 많지만 실제로 픽업으로 안 된 니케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일단 메인 시나리오에서 너무 대놓고 보여준 나유타가 3주년 픽업이 유력하고요. 피노키오도 나올 가능성이 좀 유력해 보이고 이 두 명은 솔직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3주년에. 근데 나머지 두 명은 나오고 될 거다라고 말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런 상황 보니까. 물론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지금 공개된 건 이 정도라는 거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다 예뻐요. 진짜 진짜 개잘 만들었네. 전 특히나 피노키오 보고 좀 놀랐습니다. 피노키오가 진짜 예쁘다. 와, 이 그 산뜻한 분위기에다가 디자인 진짜 진짜 고트다. 피노키오가 진짜 귀엽게 잘 나왔고, 그리고 나유타는 상상하는 것보다 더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상상 이상으로 더 예쁘게 나왔습니다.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봤을 때는 아, 예쁘진 않은데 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대충 디자인은 예쁜데 예쁜가? 이런 느낌 들었는데 일러스트 보니까 진짜 예쁘네. 옆모습 보니까 진짜 예뻐.
그리고 말할 것도 없이 양옆에 있는 친구들은 말 다 했고, 구릿빛 피부에 로리캐, 로리보다 약간 농캐 만들었고, 그리고 오른쪽은 뭐 많이들 좋아하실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이 중에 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신규 스토리 보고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네.